귀엽지요? 이 친구는 쿠루마예요.
잘 지내셨어요? 네. 집에 가자.
아이고.
아, 나 바구니 챙겨야겠다.
네.
바구니로 먼저.
이거랑
와, 저런 거는 딱 새순이 딱 따면 딱 알맞겠다. 이런 거는. 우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야! 우와.
우와!
오.
와! 대추비다, 대추비!
아유.
와!
아, 어떡해.
아하하.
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.
대박! 아, 이걸 들어야 되지 않아요? 바닥에 줄까?
애들은 깨진 애들은
깨진 애들은 그냥 버리고.
한 차례 줍고.
너무.
바구니에서 바구니로 그냥 잠깐만요.
응, 거기다가
여기다가 요걸
우리가 너무 오, 다 땄어. 중간에 따도 다 안 따도.
빨간색으로 거는 빨리
그러니까 좀 남겨둬도 될 것 같아.
네, 남겨놔도 될 것 같아.
안 익은 애들은.
썩었다.
뭐야? 조금. 자, 지금 보이시는 앞에 지금 이 보이시는 것이 바로 이 고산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나무 앞에 저희가 서 있어요. 아씨, 비켜. 지금 이 눈앞에 보이는 감나무 꼭대기에서부터 쭉 보이시죠? 이 바닥까지 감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.
진짜 예뻐.
진짜 예쁜 감들이 하나같이 다 예쁜 감들.
동글동글.
농약을 치셨는지 안 치셨는지는 모르지만 너무 동글동글 예쁜 감들이 이렇게 너무 바닥까지 이렇게.
그렇지, 입구.
여기 큰 길가에 추어탕이 아니고.
거기 가볼까? 거기도 맛있어요. 한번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.
근데 오늘 하는지 근데 확인해봐야 되는데.
아, 해봐요.
전화해 주신대. 1.5km.
큰 길가에.
아, 이거 바로 여기는 처음 와보죠? 처음 와보죠, 여기는.
아, 너무 좋네요.
여기는 아니에요. 네, 여기 골목이 다른 골목. 민물 게 가재. 난 가재는 한 번도 못.
가요?
아니, 정이 일단 한 명만 찍고 그냥.
왜? 정익이 있어야지. 우리 이렇게 찍자. 내려가요?
아니, 저기에 맞춰서.
아까 거기서 안 가지고.
그래.
여기로 오면 되겠다.
네네네네네.
그래서